안녕하세요. 유지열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추석 명절이 다가오면서 중국 도매사입를 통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명절 판매 상품 기획은 어떻게 할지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사실이 얼마큼 잘못됐느냐가 중요하고 아마 다음 주에 하시는 분도.
중국 이우시장이나 알리바바를 통한 중국 사입으로 가격 경쟁력 있는 제품 준비를 미리 한다면 명절이나 이벤트 데이 등의 특별한 판매량을 늘릴 엄청난 기회가 됩니다. 이런 기회를 내 매출 증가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사전 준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획은 가격 경쟁력 갖춘 제품 선정에서부터 고객 타겟 설정, 설득 내용, 특별한 혜택 제공까지 명절 상품 기획 전체적 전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제품 및 상품 선정을 하셔야 합니다. 앞에 영상 등을 통해 구체적인 경쟁력 있는 상품을 분석한 내용을 꼭 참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의 유용성과 매력을 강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품 선정 기준은 추석 선물로 적합한 제품은 실용적이고 건강과 웰빙을 고려한 아이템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관리에 유용한 괄사기, 편안함을 주는 마사지 기기 또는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문구용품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고객의 삶에 직접적인 가치를 제공하며 선물 받는 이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상품의 차별화도 중요합니다. 제품의 품질, 디자인, 브랜드 가치 등을 고려하여 타사 제품과 차별화된 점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고급스러운 패키징이나 추가 기능이 있는 제품은 경쟁 우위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가격대, 마진과 타겟 고객의 선호도 분석을 하셔야 합니다. 가격 설정. 도매의 가격과 소매 가격 사이에 마진을 고려하여 가격을 설정합니다. 가격이 너무 낮으면 수익성이 떨어질 수 있으며 너무 높으면 경쟁에서 밀릴 수 있습니다. 적정 가격대를 설정하여 합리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기업 고객을 타겟한다면 대량 구매를 고려하는 기업 고객은 추석 선물로 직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품질 좋은 선물을 선호합니다. 개인 고객을 타겟한다면 가족, 친구, 지인들에게 선물을 고려하는 개인 고객들도 중요한 타겟입니다. 이들은 개인의 취향과 필요를 고려하여 선물을 선택합니다. 연령대와 성별, 특정 연령대와 성별이 선호하는 제품 유형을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오십 대 이상 연령대는 실용적이고 건강에 좋은 선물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생활 패턴, 고객의 생활 패턴을 분석하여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이나 필요한 제품을 파악합니다. 셋째, 타겟을 설득할 내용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제품의 장점, 강조, 실용성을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주고 품질 비교 등의 정보를 통해 구체적인 설득이 되어야 합니다. 제품이 실용적이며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괄사기는 근육 이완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며 마사지 기기는 피로를 풀어주는데 효과적입니다. 제품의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높은 품질을 강조하여 고객의 신뢰를 얻습니다. 특히 선물용으로 적합한 고급스러운 포장과 프리미엄 재질을 강조합니다. 이에 더해 명절의 감성적 접근도 고려하면 좋습니다. 추석 명절의 중요성과 선물이 전달하는 따뜻한 마음을 감성적으로 접근하며 강조합니다. 고객이 선물을 통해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점을 부각시킵니다. 넷째, 타겟에게 주는 특혜, 특별 할인 및 혜택 대량 구매, 할인 얹주기, 구매 할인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기업 고객을 위한 대량 구매 할인 정책을 도입합니다. 대량 구매 시 추가 할인 혜택을 제공하여 수익성을 높입니다. 명절 전 조기 구매를 유도하기 위해 일정 기간 동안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무료 배송 및 맞춤형 패키지 서비스까지 고려한다면 내 고객을 타겟팅하는 가장 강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무료 배송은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의 부담을 줄입니다.
세트 패키지의 경우 여러 가지 제품을 묶어 패키지로 판매하여 단순 가격 비교를 피하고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하고 판매를 촉진합니다.
도와줄 수 있느냐. 중국 이제 관시라는 게 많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건 어, 서류는 못 받았습니다.
또한 맞춤형 포장이 가능하다면 고객의 요구에 맞춘 맞춤형 포장 서비스 제공, 예를 들어 기업 로고나 개인 메시지를 포함한 포장의 경우는 추가 구매 항목이나 유료 선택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들어오다가 인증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아, 도와줬습니다. 왜냐하면 그 잘 모르는 경우에 인증에 걸리거나 또는 뭐 관세나 그런 세금으로 인해서 그 중국 그
결론적으로 추석 명절을 맞아 중국 사입으로 도매를 통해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제품 선정에서부터 고객 타겟 설정, 설득 전략, 특혜 제공까지 체계적인 계획이 미리 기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실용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제품을 선택하고 타겟 고객의 선호를 고려하여 맞춤형 전략을 마련하면 성공적인 판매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저는 서울시 하이서울 창업스쿨, 경기도, 전국의 청년 창업 지원, 대학 인터넷 창업학과 교수 등을 지내면서 이십오 년 넘는 기간 동안 실전 인터넷 창업을 지원하고 교육하며 일만 명 넘는 교육생을 컨설팅하고 교육과정을 통해 배출하면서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를 공유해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성공하는 인터넷 사업의 수익 전략을 차근차근 영상으로 공유할 계획입니다. 최종적인 경쟁력은 제품이며 제품의 경쟁력 있는 가격 매입 방법과 생산 능력이라는 것이 확실한 정답이 아닐까요? 고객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제품의 가치를 극대화하고 판매 전략을 효과적으로 실행하여 좋은 성과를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경쟁력 있는 중국 소싱 정보와 직접적인 사업 아이템 선정에 도움이 필요하신 사업자님들은 문의 주세요. 앞으로 더 많은 영상으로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